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더불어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님의 사주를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964년 6월 28일 생이고 음력으로 보는 경우의 명식이고 2번은 양력으로 봤을 때의 명식입니다. 이 명식은 음력이거나 양력이거나 간에 우리가 지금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죠. 본인이 밝히지 않는 이상은 이 생년월일이 음리인지 양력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보통 우리가 이 부분을 유추하는 그 방법은 어떤 그 사람의 이인영 씨 같으면 이분의 어떤 살아온 과정 또는 현재의 어떤 위치라든지 직위, 사회적인 위치 또는 살아온 과정이 어떻게 순탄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그렇게 유추를 하게 됩니다. 그러한 부분을 유추하기 위해서 제가 이분의 그 어떤 이력을 찾아보니까 17대, 18대는 빠집니다. 19대, 20대 현재죠. 국회의원 3선 국회의원이시고 현재 나이가 57세 같으면은 한 40대 뭐 초중반부터 국회의원으로 당선을 해서 쭉 그렇게 활동을 해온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러한 부분 고려대 출신입니다. 이분 고려대 출신에다가 충주죠. 고향은 충주이네요. 충주이고 그런데 그러한 부분을 고려하고 참작해서 사주를 유추하게 되는 것이죠. 이 두 명식은 시중에서 그렇게 풀이되고 있는 명식들입니다. 명식들이고 또한 이 부분은 그 유튜브에서 명성이 있는 분이죠. 그 구름도사라는 분이 이 두 사주를 비교해서 이 부분으로 풀고 있습니다. 음력으로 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 사주, 양력으로 푸는 사주는 신약이다. 신약사주고 신약사주 같으면 여기서 신약사주로 보는 경우에는 용신이 화하고 토가 되죠. 화가 토가 되는데 여기 보면 대운이 신유술 금국하고 해자축 수국을 흐르기 때문에 용신과 부합되지 않는다, 안 되고 또한 신약사주이기 때문에 이분의 현재의 그들은 위치하고 그렇게 고려해 볼 적에 이건 맞지 않다. 따라서 음력으로 풀겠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시고, 그 이유는 이 병일간이죠. 병화일간에 술토하고 미토가 이 조토죠. 불과 같은 성질이죠. 불과 같은 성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맞다. 이 사주가 음력을 보는 것이 맞다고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신강 신약으로 구분하는 경우에 여기는 뭐 신약으로 봐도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뭐 신약으로 볼 수도 있다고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하는데, 다만 이 부분이 신약인데 신약은 용신하고도 부합되지 않고 또 이분의 어떤 그런 경력이나 또는 현재 위치로 봐서 신약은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음력으로 본다는데 그 말이 논리적으로 맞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술토 미토가 조토로서 불과 같은 성질인 건 맞습니다. 다만 이 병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 경우에 여기서 불과 같은 이 성질이 이쪽으로 가지는 않아죠. 일간으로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병의 그 기운이 이쪽으로 흡수가 되는 것이죠. 이 상관 식신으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상관하고 식신이죠. 식신이기 때문에 일로가 이쪽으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대단히 신약사주입니다. 극심한 신약이죠. 이쪽을 신약으로 보더라도 이쪽은 중화되는 신약사주입니다. 만일에 신약으로 보는 경우에도 중화가 되는 신약사주이고, 다시 말하면 균형이 잘 맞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쪽에는 아주 극심한 신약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종으로 가야지만이 어떤 그런 길함이 있게 됩니다. 따라서 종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목이 목생화하는 이 부분이 그 힘을 받지 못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 미토 중기에 보면은 을목이 있죠. 여기 있습니다. 을목이 목생화로 이렇게 화기를 생존하기 있기 때문에 통근했다고 그러죠. 통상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종으로도 갈 수 없는 그런 명식이죠. 여기서 이러한 경우가 가장 최악의 사주입니다.
사주가 극심하고 종격이 성격될 수 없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억부용신으로 그렇게 용신을 치용하게 되면 이 경우가 이 자체로서 아주 그 흉함이 대단하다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경우에 대운이라도 그 용신, 즉 화하고 화죠, 화하고 목의 기운으로 그렇게 흐르고 있으면 그나마 작은 발복이라도 있게 되는데, 여기서는 신유술 금국 해자축 수국으로 용신과 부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아주 최악의 사주이고, 이렇게 40대 초반부터 국회의원에 당선돼서 현재 50대 후반까지 그렇게 무난하게 국회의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또한 여당의 원내대표까지 하는 그런 사람의 사주라고 보기에는 대단히 부적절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 부분은 아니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또한 여기를 경자시주로 이렇게 유추를 해서 사주풀이를 하는데 이 부분도 틀렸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병일간일 때 경자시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사주팔자의 어떤 구성상 일주가 병술 일주인데 경자시주는 나오지 않아죠. 여기서는 경자시주가 되려면 여기가 정화일간인 경우에, 정일간인 경우에는 경자시주가 가능한데, 여기가 병일간인 경우에는 여기 자시를 굳이 자시를 유추하기 위해서는 경자시주가 아니고 무자시주가 돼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지금 사주팔자의 구성은 이론상 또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그렇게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 잠깐 착오 또는 착오 내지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우를 범할 수 있는 부분인데, 다만 현재 이렇게 놓고 사주를 푸는 거는 그 푸는 그 방식 자체가 틀렸다는 뜻이죠. 따라서 이 부분은 아니고, 이분의 어떤 그런 경력과 또는 현재 위치로 보는 경우에는 이 밑 양력으로 보는 이 부분이 맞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신왕이 그다 또한 신왕사주로 보는 근거는 그렇습니다. 근거는 여기 지금 월지오화가 이 사주팔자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갖는 부분이죠. 이 부분이 통상 30으로 봅니다. 그 점수, 강력한 힘의 그 비율을 30으로 보게 되고, 연지는 여기 13이면 43 정도가 되는데, 연지의 이 부분은 월지 건너서 일간에 도달하기 때문에 거리가 원격해서 13이라는 이 힘을 다 발휘 못하는 것은 맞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이 오화가 양인살이면서 제왕지에 해당되고 있죠. 제왕지에 대해 해당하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그 강력한 힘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인인 경우에는 거의 이 배 힘의 배를 그렇게 배까지도 그렇게 강력한 힘이 나온다고 그렇게 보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이 부분은 신왕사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신약사주가 아니고 신왕으로 보는 게 맞죠. 신왕 양인격이죠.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신왕 월지 양인격의 사주죠. 양인격의 사주이고 따라서 용신은 재성이죠. 재성 수기하고 수를 생하는 생조하는 수기를 생조하는 식신이 되죠. 식신 금기가 가장 그 기람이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다만 이 갑목도 목생화 화생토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관인상생이 되고 있죠. 관인상생 내지는 살인상생이 되는 이 부분은 그렇게 일간이 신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간이 신앙하기 때문에 썩 좋다고는 할 수 없으나 다만 이 부분은 다시 중화가 잘 되고 있는 그런 신왕사주죠. 신약이 됐든 신왕이 됐든 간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대단히 중화가 잘 되고 있다 또는 균형이 맞고 있는 그런 명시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관인상생은 인정해도 무방합니다. 관인상생 또는 살인상생이 되고 있는 부분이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고 다음 그에 따라서 이 부분은 용신, 저는 길신 또는 용신 대단히 왕성하다, 강령하다 이런 부분이 있죠. 여기 금이 있고 지지에 금이 있고 천간에 금기가 또 투출되게 되면 이 부분을 천부지제 또는 천북지제라고 그러죠. 천북지제라고 그래서 용신 대단히 광령하게 그렇게 보고 또한 기람이 있다, 또 기격으로 그렇게 보는 것이죠. 따라서 이 부분은 사주가 대단히 사주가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목화토금수 오행이 전부 다 들어져 있죠. 이 부분을 계시주로 보게 되면, 계시주로 보는 경우에는 목화토금수 오행이 전부 들어있다, 다 들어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렇게 되고 또한 그 대운 역시 13세 대운부터 신유술 금국 해자축 수국으로 73세 되는 해까지는 용신과 부합되는 흐름도 대단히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그 젊어서부터 40대의 나이부터 해서 쭉 국회의원으로 그리 당선이 되고 현재까지 활동을 하면서 또한 여당의 원내대표까지 하고 있죠. 원내대표까지 하는 그런 좋은 운로의 그런 소유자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고, 또한 경자년 그 4월이죠. 금년 4월 총선운과 비교해서 보게 되면 경자년 경진월입니다. 4월이. 경자년 경진월 같으면은 금수가 다 들어있죠. 따라서 용신과 대단히 잘 부합되는 그런 호운의 기회이고, 또한 여기 진토는 토기로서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으나 이 진토가 사주원국의 신금하고 또한 금년에 경자년에 자수하고 이렇게 합을 해서 신자진 삼합이 성립되고, 또한 경연이죠. 경자년의 자수는 그 자수 자체로 신자진토 삼합이 성립돼서 대단히 호기이다. 좋은 그래 운으로 가고 있다. 현재 그 금년운이 좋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분은 21대의 그런 국회의원도 무난하게 당선이 되고, 또한 73세가 되는 해 같으면은 현재로서도 한 15년 정도죠. 15, 16년 정도는 무난하게 그렇게 정치 생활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주의 소유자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겠습니다.